안녕하세요 여러분, 경상남도 홍보 서포터즈 신현숙입니다. 지리산 청학동 삼성궁을 아시나요? 지난 4월 1일 지인들과 함께 이곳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. 오래전 제가 이곳을 처음 방문했을 때 겨우 한 사람만이 출입할 수 있는 좁은 돌담 입구에서 징을 울리면 파리하게 잘생긴 멋진 안내자가 우리를 안내하면서 정말 우리는 별세계에 온 듯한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. 삼성궁은 배달민족의 성조인 환인, 환웅, 단군을 모시는 성전으로 우리 고유의 도맥인 선도를 지키고 신선도를 수행하는 도장입니다. 웬만한 경사진 골짜기마다 여러 모양의 돌탑이 여기저기 솟아있는데요. 이 고장 출신 한풀선사가 1983년 고조선 시대의 소도를 복원하기 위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삼성궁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이 북두칠성이 사계절 내 떠. 사계절 내 방향만 다를 뿐이에요. 그리고 남쪽에서는 적도 밑으로서는 십자성이 계절을 불문 없이 항상 뜨는 거예요. 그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장독대에다가 놓고 이 칠성님께 비나이다 하는 거, 비나이다 하는 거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우리가 죽으면 그 영혼이 칠성님께 가는 걸로 알았어요. 그런 의미가 있어요. 자.